친절하네.
아니, 사과했죠. 제가 실언해갖고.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라인?
함께 저들을 쓰러뜨리세나.
아, 우리 조합 이대로 가요?
잠시 졸았는데 임무 브리핑 읽은 사람 있는가?
아, 이거 이러면 바티 해야겠다. 아닌가? 안 해야.
뭘 미스가나?
오빠 파먹이가 누구죠?
청일님.
그 청일, 청손일, 아니, 저 뭐야? 나 이거 녹화 눌렀겠지? 녹화 눌렀겠지? 녹화 눌렀겠지? 안 눌렀다고? 잖아. 어?
원래 녹화하면
아니, 그니까 눌렀었잖아. 방금 녹화가 저장되었습니다. 썼잖아. 완전히 그냥.
아이, 한조?
한조다.
아!
만 라인인데?
아우, 아파요.
라인 사라지는데? 라인 방금만 개깨. 그럼 이긴다 게임.
야, 진입해, 진입해! 어?
그네. 아이고.
어?
이러면 사고, 이러면 사고, 이러면 사고, 이러면 사고. 저만 살려주세요 일단.
뭐?
하나 잡고 왔어. 한조만 잡으면 나이스. 이거 이겼다.
바로 갑니다, 이거.
예.
냄?
화이팅 화이팅. 간발해 간발해.
호텔방 하나 조심.
나이스!
뭐야?
다 죽여!
파츠 나이스? 파츠 개꿀?
나이스. 이제 한조.
이거, 야, 죽여, 죽여, 이거.
일로 와. 그냥 패요. 아, 살려주세요.
괜찮아, 괜찮아. 내가 무조건 살려, 무조건 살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뽕 주세요. 아, 예.
일로 돌아, 일로, 일로 돌아.
라인뻥 갑니다잉.
아직, 아직.
뒤에 겐지 돔, 뒤에 겐지 돔.
지금 한쪽인데?
오, 쉣. 죽을 뻔.
나노라인 가죠?
그래 보세요. 어, 지금 줘야겠다.
오, 오, 쉣! 오, 쉣!
쭈피작이 뭐야?
나노라인 가자고 했는데 나노 겐지를 갔네? 헐.
괜찮아, 괜찮아.
나도 빠지고, 초월 빠지고, 한조궁 빠지고, 망치 빠지고, 다 빠졌네.
겐지 공밖에 없을 것 같은데? 2층에?
저 반?
어우, 씨, 피가.
아파요.
안필.
알가, 알가?
왜 라인 피 없어요? 왜 라인 피 없어? 나이스 라인.
어!
실말 큽니다. 라인 믿고 달려가는데 앞에 사라졌어.
<laughs> 저도 개 두드려 맞고 가버렸네요, 이거.
어이구, 해. 맞아버렸다. 한조 딱딱한데 깝다. 오른쪽에 겐지, 오른쪽에 겐지.
와, 저걸 튕긴다고?
튕겼어?
와.
<laughs> 아, 잘한다잉. 역시 레오님의 명품 겐지.
어? 뭐야 이게 튕겨내 저거 되는구나.
아, 딜러코 시펑.
아씨.
어이구. 아, 이거 못 맞췄네.
바꿀게요.
선생님들 우리 이거 regroup 좀 하고 그냥 2층을 밀어내실?
오케이, 오케이.
우리 라인 있는 쪽으로 그냥 가는 게 나을 듯? 여우야 너 죽을 것 같다잉? 괜찮니?
아, 그럼요.
전 화물이형.
겐지.
아나원
맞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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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타도원.
이제 잡아요. 라인 잡아야 되는데, 이거.
원검.
레오, 레오 반이야야.
이제 필! 아, 힐 받았어.
와, 아유, 피해비였네.
될 듯? 나이스.
바로 가면 돼, 바로 가면 돼, 이거. 2층에 한조.
뽕파라로 가는 게, 어이, 뭐야.
나이스.
와, 나이스!
오 씨발 이거 재웠네? 조졌다.
맞돌?
에휴 씨발.
아, 깼어, 깼어, 깼어.
야타 이거 flanking 할 수 있음. 조심 조심. Flanking 조심. Flanking 조심. Flanking flanking flanking.
아, 안 와도 옆했어. 아이. 저 하나 죽는 거야, 뭐.
나.
이러면 야타가 이득인데.
뭐야, 저거?
뭐 왼쪽에 거기 한조 있는 것 같은데?
왼쪽에 한조.
저희 지금
정면에 라인.
뒤에 겐지.
없었는데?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어, 이거 어떻게 막았냐? 대박이네.
특별하네.
왜 방금 그냥 깨버리면 이기는데 이거.
네, 여기 뭐.
라인필.
아니 맥클 왜 딜이 왜 이렇게 쓰레기냐. 이게 필이야?
한조 피해.
아, 나이스예요. 화물.
맥클 잡았다.
이번 왜 뽕파라 갔으면 좋겠는데?
어, 아파.
그 음파 박혔어요. 그 파라님.
헬멧 빠졌다, 라인 빠졌다.
네. 겐지 와요.
어? 작가님. 샤워할 뻔했네.
이거, 뽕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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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점.
갈렸어요?
아, 또, 이거 맨날 재워, 씨.
아이고 이거 팔아주는 거였는데.
한조 위에 못 봐줄 수 있나, 이거? 파라님?
필.
나이스, 우리 팀, 화이팅, 화이팅! 간발해!
한조만 저거 봐주면 땡길만 하대. 아, 봐줬다. 봤네.
나 죽겠다. 아, 자리 잘 떨었네. 쏘리, 쏘리. 나도 필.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정선미 나올 때까지 밀지 마! 정선미 나올 때까지 밀지 마!
<laughs>
바로 1인 망치 썼어야 되는데.
점수 3대 0.
아껴 놓을걸.
공수 변경.
이거 말라인 전하면 제가 손불 해드릴게요.
아, 아니요. 저희는 그런 게이 같은 짓 하면 안 돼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오케이.
그 김재광 씨가 게이가 됐어요.
오케이.
맨날 메이, 뭐 솜브라, 바스티온 이런 거에서 게이가 돼버렸어요.
어어어어. <laughs> 이해될 뻔했네.
오치클랜 대표 게이예요?
설마 너네 막 그런 거 없지? 메이, 솜브라, 바스티온? 아, 그치. 그런 거 하면 게이지.
<laughs>
이러다 하면 존나 웃길 것 같아.
재강이가 맨날 그렇게 했어요.
이집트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그러면 카톡방에 오늘의 게이라고 저기 올리는 거 어떨까요?
심각해 보이다.
캡처해서.
망령들에게 안식을 찾아줄 뿐이야. 걱정할 거 없어.
난 언제나 그대를 걱정한다오. 허나 그대라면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겠소.
1PI님 라인 잘하시네. 라인 못 이기겠는데?
반사에 때려.
저기 메이 나왔는데?
얘 없었어요. 라인 없대! <laughs> 돌진, 솜니, 솜니, 솜니! 솜니 다운! 아하하하!
안 돼!
나와버렸는데요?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메이.
야, 타와. 나이스.
죽겠다. 아이고, 쏘리.
어이구야.
야, 라인 혼자야, 거기. 도망가봐. 아이,
뭐라?
안돼, 긴급 탈출!
죽겠다.
아, 네!
사고다, 사고다.
당했다.
아, 저 갖고 싶었는데.
김레오의 저 술수에.
아, 게이다, 게이!
게이 잡았어! <laughs>
아, 게이야 저거.
게이야, 게이!
와, 레오?
레게이, 레오게이, 용원 게이를 이어서 레오게이.
아, 라인, 왜 라인 간다.
아예 못 들어가요, 진짜.
우리 아나 안 꼬였죠? 안 꼬였구나.
아, 아파요, 아파요.
다행이다. 아, 이거 피관리 좀, 님들. 어, 씨발.
1번 빠졌잖아.
특전 잘못 찍었다, 씨발.
피반?
망치 있나? 망치 있을 것 같아. 오. 나이스.
응, 응, 궁이야.
이번에 나노 용검, 상대, 됐구나. 그러면 용검은 쓰지 말고 그 초월만 빼보죠?
여기 2층에 뭐 있는데? 여기 2층에 뭐 있는데? 겐지.
2층에 뭐 있다.
겐지 있다, 겐지.
저 겐지 소리 계속 나네.
아, 특전 잘못 찍었어. 씨. 발차기로 찍어버렸네.
힐. 가지고. 이제 빙벽 돌아요? 됐다, 빙벽 받았다.
오케이?
자, 망치 조심.
이거 먼저 갈게요.
어.
오케이.
아, 쏘리, 쏘리.
오케이. 그래서 한번.
아이고, 아니요, 이거 제가 실수했어요.
안 돼!
잠깐만. 이러면 우리끼리 할 수 있나?
안 돼요, 안 돼요. 살짝 코너 하나 줘야 돼.
돌죠 그냥?
어글 중, 어글 중.
이거 근데 나노 겐지 가려던 거 아니야?
여기 아직 망.
네, 근데 제가 잘못했어요.
아, 그래? 나이스인데 이러면?
어글 중, 어글 중. 우와! 아씨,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나이스. 아, 근데 화물 계속 밀리네.
야, 너무 아픈데?
이거.
<laughs> 힐러, 뭐, 아나 여기 없어갖고.
우리 야따. <laughs>
야산이 하나 더? 아니.
아, 이걸 절 따라오시면 안 됐었는데, <laughs> 유진스님은.
저기 그냥 뒤로 뺐었어야 되는데.
네. 왜 날 따라오셨지? <laughs>
그냥 둘이 같이 죽자라는 마인드로 갔었음.
아, 그런 거였어요?
한번 붙을 수 있으려나?
아, 이거 붙을 수 있게. 이거 겐지님이 비벼주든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에? 오씨, 이건 이상한데? 저 스킬 다 썼어요?
겐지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이러다.
정말 비벼, 비벼줘, 비벼줘.
고정인데 이거? 아이, 레오야.
아, 이거.
자, 게이냐?
어허, 어허.
아, 재웠다.
실망했다.
이럴 땐 변수?
아, 이거 죽잖아, 씨부레. 찍어가지고. 겐지 오른쪽?
예. 오, 나이스.
까비. 피일인 저거. 겐지 원이에요. 못 잡다, 이거.
나 이거 못 살아요?
아, 이거 제가 죽어버렸어.
구나.
어어어, 겐지님.
이건.
어허허허허, 우와!
이거 내가 초월로 비벼야 되나?
아니, 라인 비빌 수 있어요.
아, 비빌 수는 있는데.
라인 살리면 됐다.
이러면 초월 써줘야 돼.
라인 부조화야.
헤드피, 헤드피.
라인 부조화긴 해, 지금 현재. 저거 라인
방벽 빠져,
라인 진짜 one, 라인
피일이야.
방벽 빠져, 방벽 빠져.
진짜 one.
라인 원이에요. 라인 원인데 저거? 부조해.
와, 이게! 아니, 이게.
어씨.
이거 라인 못 잡아서 그렇다.
아이고.
이거 라인 못 잡은 게 좀 컸네. 아, 우리 너무 뻘짓했다. 힐러진들. 이건 우리 힐러진들이 잘못한 거 인정.
응?
개쌉 뻘짓했음 방금. 빨리 죽었어야 되는데.
나 그거 안 박힐 줄 알았는데 박히네.
일거점 변수 간다.
아, 레오가 존나 실망스럽는데.
아, 이거 싶었나 보지.
그러니까.
<laughs>
조화 속이
뭐가?
엄마의 일은 끝나는 법이 없지.
아니, 그냥 쉽게 해드리네? 아, 나 이거 안 되겠어, 이거.
오케이.
뭐였는데 쟤네?
아니, 쟤네 바스에
라인.
바스 톨비?
뭐야, 콜비도 있는데?
바스 톨비야.
아직 가고. 변수 준비 완료, 변수 준비 완료, 변수 준비 완료.
아, 씨바스.
어우 씨, 녹아버려.
<laughs> 미안해요.
잡았다, 그래도 바스.
라인 혼자 저기.
어, 어디였지?
2층에? 아이고.
어이구?
아, 저게 안 죽어?
라인 오. 아. 마지막에 비빌 수 있을까 우리가?
나 터치인데요? 오, 나이스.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뭐야, 야타 왜 저기 있어? <laughs>
아, 벌써 포탑, 포탑. 터치해야 돼, 터치해야 돼,
짠다, 짠다.
터치 가자, 나이스.
하나.
어, 뭐야, 뭐야.
나이스.
오케이, 여기만 지나면 돼.
이거 좀 밟아주세요. 이거 한 명만 앞으로 좀.
앞에 아나 가줄래요 그냥? 나노 빠르게 채워가지고 저거 하는 게 나을 듯? 살리는 게 나을 듯? 내가 화물 그냥 빔. 위에 바스 있다.
오, 죽을 뻔.
이거 위에 바스 여기.
에코 나옴, 에코 나옴.
바스 부조화의 피.
이거 에코도 굴러갔어.
오케이.
아, 이거 뒤에 털리는 것도 조심해야 돼.
이거 우리 탱커 봐주자.
나이스.
탱커 봐주자.
아, 다 잡았어요, 앞에.
야타 바깥쪽에 있었어. 야타 오른쪽 끝에 바깥쪽. 바깥쪽 조심. 바깥쪽.
여기, 오케이.
빠졌나? 빠진 건지 모르겠네. 아, 예, 여기 있네.
필, 나이스.
딸.
알았어.
이제 나왔어요?
2층, 2층.
이거 라인 뒤로 오는 거 조심.
위에 라인. 아니, 정면이야, 정면이야.
확인, 확인.
이거 나 왼쪽 한 번만 flanking 할게. 나 이거 한 번만 flanking 한다 이제.
라인 여기 있어요. 여기 에코도 있어, 에코도 있어.
아이고, 씨. 우리 화물, 화물, 화물.
해지 와.
겐지필, 겐지필.
아, 미안.
겐지 one, 겐지 one.
잡았어.
어, 뭐야.
아나 잡았나?
죄송해요.
아나 위에 있지 않아?
아, 나 뒤로 빠졌어요.
아니, 안 아까 맞대.
아, 빠졌어.
보고 올게요.
아, 그쪽 말고, 그쪽 말고.
이걸 쳐도 되고 공수 있으니까.
야, 씨발, 잠깐만.
이쪽에 안 보임?
예, 거기에 정면, 1층, 정면으로 빠졌나 보다.
이제 라인 궁 오겠다.
망치 카운터 내가 최대한 쳐볼게, 이번에.
자.
망치 조심, 망치 조심. 그래도, 버텨줘야 돼. 야, 버텨줘야지.
야, 이거 다.
아이,
아이고.
어? 어?
아이, 니가 봐줘야지.
아니, 저 이렇게 높게 뜰 생각이 없었어.
아이씨.
시간 가는 거 보자마자 내려왔는데, 아이.
아, 뭐해. 아이, 붙어야지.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 와, 제가 다 짜라 시작했는데 억울.
아이, 나는 저거, <laughs> 망치각만 보고 있었는데, 계속. 개웃기네. 이거, 그러면,
어, 어.
탈론이 또 임무를 실패했다 들었는데 실력이 녹슬었나.
아, 이러면 바티스트 해도 되겠다.
바티해서 이거 2층 둘 다 먹어놓고,
지금아. 니네 또 그딴 거 할 거잖아.
제가, 저랑 맥클이랑 여기 호텔 방 안에서 조금 하면 될 듯? 막 하면 될 듯?
저기 이제 라인 안 하실 것 같은데, 저쪽.
안 할 것 같아요.
우리 모두가 과학자이진 않지만 그렇다고 경솔해질 이유는 없지.
전 저 딜러 두 놈한테 진짜 큰 실망을 했어요. 아, 여기서 쉽게이란 소리 분명히 했는데 그거 듣고도 그냥 해버리네.
에이.
맥님 저랑 그냥 여기 계속, 예, 하죠.
네네.
아, 이걸 반사 튕겨? 잘하신다.
미지의 영역으로
자리야.
잠깐만, 뭐 맞았는데, 나?
예, 이거 호텔방 줘야 될 수도 있음, 이거. 상황 보고.
나이스.
나이스.
필.
천천히, 천천히 이거 같이.
수면 빠짐, 수면 빠짐, 수면 빠짐.
너무 많아.
아이고, 조심.
메이 반피.
나를 못 잡나, 이거?
자리야 one, 자리야 one. 하나, 하나.
어이, 뭐야.
오케이, 캐리커가 여기 있어요.
네, 키리코.
캐리커 손바닥 빠졌다.
네.
오케이, 메인디아 숙명. 101위. 탱 바꿨나, 혹시? 돌진인가요?
바꾼 것 같아요. 네, 위도랑 두피.
위도 나왔어요.
위도 눈피?
두피 저쪽 있죠?
이게 혼자예요?
반피 250 heal pack. 이거 heal pack 먹었겠다, 이제. 유진님이 좀 조심하셔야 돼.
어, 나 죽겠는데?
아, 힐 밴이셨다.
아이고, 쏘리, 쏘리. 예, 예. 겐지 잡을 수 있나? 오, 우리 나타난다.
오, 아나원, 아나원. 아.
나이스, 잘
잡았고.
아이.
붙었다.
아나원이었는데, 여기.
어우, 힐 줬는데 이게.
나는 진짜 억울해.
뒤에 둠피랑 키리코.
아, 뭐야. 아씨.
이거 잡고 잡고 살면 개이득인데?
이거 잡아버려.
뒤에 탱?
안 되냐?
할 수 있어요?
안돼, 못 살아, 못 살아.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이거 준 거 줘야 될 듯? 그냥? 줍시다 이거.
굿.
대답이라 하기엔 아직 모호하고.
여기 둠피 있다.
아, 둠피. 아, 일단 안 꼬였거든요, 이거.
방벽 배치.
정면에 위도 조심해요.
빠지고. 오우, 씨.
이거 필.
어떻게 알았냐? 아, 이거 아셨네.
그러면 이거 오른쪽에 사이드 뚫리겠네.
살짝만, 살짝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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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에 둠피 돌아와요.
뒤에 키리코도 같이 있다. 키리코 필. 키리필인데?
둠피도 있다, 둠피도 있다. 둠피도 잡을게요.
필살, 필살. 나이스.
아, 겐지가 나를 엄청 보네. <laughs>
아, 위도 필인데.
나이스.
나이스.
상대 겐지 용검이
아니, 앞에서 싸우죠?
여기 돌았어, 돌았어, 여기.
찼을라나? 아직 안 찼겠지?
이거 사운드 들리는데?
캐릭터 돌았어, 여기.
아, 살려주세요.
어, 씨발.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딴 사람!
나한테 오는데? 초월 먼저 쓸게요. 초월 먼저 쓸게. 초월 먼저 쓴다. 초월 먼저 써. 불사 써야 돼 이제.
오.
아, 진짜, 어휴.
근데
아이고.
나 이거, 뒤에 다 털렸구나.
다 빠지긴 했다. 다 빠지긴 했다.
아, 털렸어요.
근데 이거 홀딩 앞에서 개빡세게 해놨거든요?
불사 못 쓰고 죽으셨네.
위도 앞에 있을 텐데.
아, 불사 썼어요.
떴는데 사라진 거예요.
아, 이거 썼어요?
예.
아, 터졌어, 터졌어.
아, 난 안 쓴 줄 알고.
여기, 좀 있죠?
아이고, 썼다고 얘기라도 해주지. <laughs>
이거 졌죠?
힐 한 번만. Thank you. 이거 위도 못 보냐? 저거 혼자인데? 저래? 피일인데 저거?
어우, 씨. 못 잡았다. 좀.
이거 못 잡나, 이거?
뒤에 겐지.
아, 겐지 원인데.
아,
괜짤, 괜짤, 괜짤.
위도 프리디, 위도 프리 조심. 2층. 우리 구석하면 공 생겨요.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야, 이거 못 사는 게 좀 아쉽네.
아이고.
야, 이거 그래도 볼이라도 해가지고, 아, 안 되겠다.
안 돼, 벌 해도 못 비벼.
못 비겠다, 아예.
까비, 까비.
에이, 아쉽네.
아쉽네.
이게 안 되네?
나 거의 2만 딜 했는데.
아니, 왜 나만 부러워?